아, 근데 님들 저 어제 발로란트 하는데 머리가 진짜 깨질 것 같이 아픈 거예요. 그것도 3D 멀미인가요? 머리가 그냥 진짜 그 관자놀이 부분이 깨질 것 같았음. 너무 집중했나? 3D에? 님들? 채팅 친 건데 안 올라가는 거겠지? 그런 거겠지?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아니, 설마 이렇게 그냥 가만히 계실 리는 저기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어디 계세요? <laughs> 아, 아닌가? 진짜 이상하다. 아니야, 나 혼자 얘기하고 있을 리가 없는. 이 정도, 이렇게 얘기했으면 솔직히 대답해줬는데. <laughs> 잠깐. 안 돼! 또 채팅창이. 저기요. 저 외로워요. 혼자 냅두지 말아주세요.
감자도.
<laughs>
저기요, 우리 여기 있어요.
그래, 나 무슨 인터스텔라처럼 <laughs> 약간 우주미아 된 기분이었어. <laughs>
빕스. 우리 여기 있어.
그치? 순간 진짜 채팅창 너무 정색이고 아무 얘기 없어서, 너무 또 내 얘기만 했나고, 움찔움찔했네.
감자도. 똑똑 여기 사람이 있어요.
와, 님들 저 풀 트래킹이에요, 무릎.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가능. 와, 맞아, 님들 그리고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저 이거 손이 봐봐요. 제가 이게 엄지 이렇게 네. 아직 제가 조작감이 좀 익숙치가 않은데, 자, 이렇게 하면은, 오! 이상하네. 자, 다시. 새끼손가락을 접고, 두 번째, 세 번째, 에? 아닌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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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만 손가락이 이렇게 돼? 어떡해. <laughs> 손가락이. 자꾸 이게 여기가 익숙치가 않으니까 자꾸 여기 이렇게 퍼져, 이게. 왜 퍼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제로투? 잉? 와! 된다! 된다! 제로투! 근데 약간 좀 기계가 약간 좀 인식이 잘 안 되네. 아니면은 요즘 핫한. Yeah, fucking tomboy. 마바바. Fucking tomboy. 마바바바. 빠바. 빠바바바바.
답이 이거 A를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삐쩔TV 궁 썼다.
아, 여기 안에 있다.
삐쩔
이거 뭐임?
에이.
멋있다.
근데 이거 뭐야? 궁 쓰고 여기서 부활이야? <laughs> 아니, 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줄?
힐 받으러 가야지.
그, 이전 캐릭터처럼?
되면은?
깔아버리자, 이거. 어디 가냐고요? 어차피 못 들어오잖아. 저렇게 하면은, 아, 그래요? 멀어지면 안 돼요? 안 돼! 나한테 그 얘기는 해준 적이 없다고! 사라졌다! 큰일 났어. 아무도 나에게 그 얘기 해주지 않았어. <laughs> 안 돼! 궁이 사라졌어!
응.
아, 이거는 최대한 많이 쌓으면 됨, 여기다가.
오케이. 아니, 이걸 어떻게.
어.
먼저 갑니다.
아, 안 돼! 안 돼! 나 망했어! 안 돼. 안 돼.
된 건가?
저기다 쌓았으면 안 됐구나. 최대한 어떻게든 꾸겨 넣어야 돼.
어라?
이게 껴질까, 근데? 아, 아이고, 잘못됐다. 아, 아이고.
아, 저 선에 닿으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어어어.
아.
안 돼! 어, 뭐야!
와, 진짜!
<laughs> 뭐야! 다 사라졌는데 뭐지?
와!
이게 뭐야? 아니, 뭐, 혹시, 잠깐만, 거실 갔다 오셨나요? <laughs> 거실.
응, 응,
이거는 그 바다거북 스프 문제는 아닌데,
응.
아.
네.
저는 참고로 이 문제를 맞췄습니다. 문제를 하나 낼 테니까 한번 왜 그럴지 맞춰보세요. 자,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원한을 샀습니다.
왕관?
어, 원한.
아, 원한.
네, 원한을 샀습니다. 그래서 B가 A를 굉장히 싫어해요. 그러다가 B가 A를 죽이기로 결심을 했어요.
이라는 사람이?
근데 B는 칼을 사러 갔는데 5,000원짜리랑 5만 원짜리 칼이 있었습니다. 근데 망설임 없이 5,000원짜리 칼을 골랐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일단 생각해보고 계세요. 저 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왜 5,000원짜리 칼을 샀지?
아니면은 그걸 거야. 이게 5만원짜리 같은 경우는 고통 없이 한 방에 싹 빼는데 5천원짜리는 싸구려다 보니까 고통을 약간 좀 집요하게 느끼는 거지.
응, 응.
그 원한을 느낀 만큼 이제 저렴한 칼을 써서 고통을 최대한 느낄 수 있게끔 죽이려고.
오, 저거 같은데?
그치? 약간 이거 같지 않아?
어, 날이 잘 안 드니까.
날이 잘 안 드니까? 맞나?
어? 맞는 것 같아.
약간 근데 이런 마인드 약간 그건데? 항상 그 소시오패스인지 아닌지 테스트할 때 항상 그 소시오패스인 사람들 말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니야, 지금 피하는데? <laughs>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그렇게 생각만 한 거였어. 아, 근데 뭔가 익숙하지 않나, 문제가?
무서운 언니였나 봐.
상당히 무서운 애야.
<laughs>
보통이 아니네.
아.
삐부 언니가 완전 정답에 가까운 것처럼 얘기했어. 응, 완전 그럴싸하게 얘기야.
삐부랑 친하게 지내지 말아야겠다.
그러니까 나 바로
<laughs>
아, 안 돼.
피했잖아, 옆으로.
근데 피냐도 맞췄다며.
아니, 근데 정답인지 아닌지 몰라. 이거를 판별해줘봐. 맞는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은,
맞습니다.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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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삐똥부. 춘향 언니 여기 포함, 힐캠 포함. 투수, 아, 여기, 투수. 투수. 이제 방송과 투수는 이제 한 몸이지. 픽셀이 없다고? 아, 기다려봐. 픽셀. <laughs> 자, 픽셀. 아, 부모님이 없네. 기다려봐. 부모님은 좀 특별하게 하지. 부모님. 됐죠? 아, 유튜브 진짜 중요하지. 여기다가 이제 유튜브, 우리 유튜브 친구들 챙겨드리겠습니다. 아, 잠 자야지, 잠. 잠. <laughs> 아, 이제, 연애요? 연애 세 번 뒤졌어. <laughs> 연애 세 번은 <laughs> 없어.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